안녕하세요. 지식의 정원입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을 맞아 사랑의 향기, 부모님의 고마움이라는 주제로 우리 부모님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부모님은 우리 삶의 불가사의한 지주이자 끝없는 사랑의 산책로입니다. 부모님은 어린 시절부터 우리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해왔습니다. 부모님은 우리가 자라고 성장하고 이루어가는 것을 위해 자신의 힘든 삶을 감추어왔습니다. 그러나 부모님의 희생과 헌신은 언제나 무한한 사랑과 지지로 우리에게 돌아왔습니다. 부모님은 우리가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우리 곁에 서서 우리를 지지해 주었습니다. 부모님은 우리의 눈에 힘들지 않은 척하며 우리에게는 항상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었습니다. 부모님의 사랑은 우리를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부모님의 헌신은 우리를 지혜롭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부모님의 고마움을 표현하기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사함을 느낍니다. 어버이날을 맞아 우리는 부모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부모님의 사랑은 우리의 삶에 영원한 향기를 남기며 우리는 그 향기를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이상 지식의 정원이었습니다. 오늘은 부모님에 대한 감사를 나누며 사랑의 향기에 빠져보세요.